오늘은 진리를 알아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제목이 꽤나 직접적이죠. 진리를 알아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다라는 이 제목이 우리에게 구체적인 행동을 권면하는 것 같습니다. 분별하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사전을 찾아보니까 세상의 이치에 맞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더군요. 세상 이치에 맞고 그름을 판단하는 눈, 그것이 우리에게 지금 필요하고 있다라고 지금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가 분별력이 없는 사람을 지혜롭다라고 말할 수가 없겠죠. 분별력이 있어야만 지혜롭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 삶 가운데서도, 다, 우리 삶 가운데에서도 드러나는 바이죠. 제가 저희 딸 아이를 키우면서 막 옹알이를 시작했을 무렵에 그 아이가 저랑 장난치던 게 있었습니다. 뭐냐면 그냥 단순히 아이가 누워있는 그 침대의 맞어귀에서 고개를 쏙 내밀고는 까꿍 이렇게 놀리면 그 아이가 까르르 까르르 이렇게 자지러지게 웃을 때가 있었죠. 그때의 아이들은 이 세상을 삼 차원적으로 보기보다 평면적으로 이 차원적으로 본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공간 너머에 아빠가 있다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거죠. 그때의 그 장면이 너무나도 귀여워서 가끔씩 그 장난을 치곤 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성장해서 제가 그때를 떠올리며 그 장난을 치니까 이제는 오히려 제가 숨을 내고 고개를 싹 숙이면 먼저 고개를 내밀고 까꿍 하면서 저를 놀리곤 합니다. 무엇이 변했을까요? 이제 지혜가 생긴 것이죠. 분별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 세상은 평면적인 것이 아니고 삼 차원적인 것이구나, 사 차원적인 것이구나, 저 공간 너머에 아빠가 있구나라는 것을 아이가 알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저자인 요한은 특별히 수신자들을 아이들아 라고 부르면서 그것이 반드시 가져야 할 진리에 대해서 배울 대상들을 지칭합니다. 진리 가운데 있는 자라면 응당 분별할 것이 있음을 말하면서 수신자들을 아이들아 라고 부르고 있죠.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도대체 무엇을 분별해야 할까요? 특별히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두 가지를 분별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첫 번째는 바로 때이죠. 때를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자 요한은 특별히 이 글을 읽는 시기가 특정한 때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상반절을 보면 그 때를 어떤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마지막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반절에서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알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마지막 때, 원어로는 에스카테라고 하는데, 즉 쉽게 우리말로 풀이하면 종말의 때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사도는 지금이 마지막 때라고 판단하는 근거로 적그리스도들의 출현을 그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라고 지금 사도 요한이 서신을 읽는 독자들에게 지금이 마지막 때라고 단언하고 있는 것이죠. 어제 말씀에서도 드러난 특징이지만 요한은 이 서신을 쓸 때에 이 특별히 요한 서신 가운데에서 서신을 읽는 독자들을 한 가지 대상으로 특정했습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아비들아, 청년들아, 자녀들아 이렇게 불렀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아이들아 라고 직접적으로 어, 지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이들아 라고 하는 것은 이 서신을 읽는 독자들이 단지 이 연령이 미약한 아이들아, 그 아이들이 알아야 할 진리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 진리 안에서 더 성장하고 배워야 할 많은 독자들을 한꺼번에 지칭하기 위해서 아이들아 라고 요한이 독자들의 대상을 지칭하고 있는 것이죠. 그 그리스도인들이 아이들처럼 자라나야 할 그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 할 진리가 무엇이겠습니까? 요한은 그 첫 번째로 때, 그 때에 대해서 교훈하며 지금 현재 이 때가 종말의 때임을 알라고 그리스도인들에게 직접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종말의 때는 어떤 때입니까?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들은 것과 같이 이단들이 일어나는 때라고 지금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종말의 때를 우리가 먼저 첫 번째로 분별했다면 이제 우리가 분별해야 할 때 두 번째는 어떤 때일까요? 바로 진리가 무엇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요한 당시에는 이 영지주의가 대표적인 이단이었습니다. 뭐 익히 많이 들은 이단이시죠. 영과 그리고 몸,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생각하는 것이 바로 영지주, 영지주의들이었습니다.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선한 행동이고 육으로 하는 것들은 악한 행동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영지주의죠. 그래서 영지주의는 항상 두 가지 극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극단은 육이 부정하기 때문에 육으로서 이룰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극단적인 금욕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영지주의의 한 극단이죠. 금식을 하고 심지어 결혼도 하지 않고 육으로 하는 생산적인 활동을 다 부정하는 것이 바로 영지주의의 한 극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극단은 이와는 반대로 육은 부정하기 때문에 육으로 통해 육으로 어떤 일을 하더라도 방탕에 빠진다고 할지라도 육으로 하는 행동은 구원에 아무런 효력이, 구원에 아무런 영향이 미치지 않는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바로 영지주의의 한 극단이었습니다. 결국에 이 두 극단 모두 육은 부정하기 때문에 구원 가운데에 아무런 효력이 없고 영으로만, 오직 영적 깨달음으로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바로 영지주의의 이해였던 것이죠. 그랬으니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에게 설득력이 있었겠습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와 똑같이 이 더러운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에 영지주의의 사상은 예수님이 구원자로 보일 수가 없는 것이죠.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요한은 그들이 거짓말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하는 거짓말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마치 하등한 옷을 입고 이 땅에 온 신이 어떻게 신으로 보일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사도 요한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들이 거짓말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단이 이 영지주의의 말에 따라 버리면 예수님을 통해서 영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은, 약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다는 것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일이 되는 것이죠. 육신은 더러우니까요. 이것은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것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정하고 나서 나아가서는 그리스도의 모든 희생, 대속적 죽으심, 그리고 부활까지도 부정해버리는 아주 무서운 사상이 돼버리는 것이죠. 기독교의 사상에서 예수님의 성육신, 그리고 대속적 죽음, 그리고 부활, 이걸 다 제거해버리고 나면 뭐가 남죠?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그 대속적의 죽으심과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적극적인 자기 비하의 모습을 다 부정해 놓고 버리면 무엇이 이 땅에 남겠습니까? 결국에는 이걸 다 부정해버리면 우리 기독교 신앙의 모든 근간을 제해버리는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이 돼버리죠. 그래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이죠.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예수님을 부인하면 아버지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시인하면 뭐라고 말합니까? 아버지도 있느니라 라고 말해요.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이들이 이런 방식으로 그리스도를 부인한다면 그들은 자신들이 믿는다고 말하는 아버지도 부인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영지주의는 아버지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았어요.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 사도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을 부정하면 아버지를 볼 수 있다라고 말합니까? 아니요. 예수님을 부인하면 아버지도 부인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말하지 않습니까? 나를 부인하면 아버지도 부인, 아버지도 부인하는 것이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다라고 예수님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그들의 이원론적인 사상 가운데에서 당시에 수많은 교인들이 현혹되고 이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열심히 하는 과정 가운데에서 이 이단의 사상 가운데에서 넘어지는 자들이 부지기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에도 수많은 이단과 거짓 복음이 가득합니다. 이를 분별하고 바른 신앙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이 비단 사도 요한이 이 서신을 썼던 그 당시에 국한된 이야기겠습니까? 아니요. 여전히 그 마지막 때는 유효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있죠. 적그리스도가 일어나는 때가 동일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교회로 오는 제가 교회를 오는 길에는 구리역을 항상 통과해서 제가 운전해서 오게 되는데, 그 구리역을 통과할 때면 지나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마음이 아파요. 왜 그러냐면 구리역을 이용하는 수많은 이 시민들이 마치 때로는 그 사탄의 적그리스도의 위협 가운데에서 그 벌려진 아궁이 가운데 그 벌려진 입속에 스스로 들어간다라고 보여질 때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 사거리에 항상 두 사람이 짝을 지어서 정갈하게 옷을 입고 서 있습니다. 그리고 가판대를 세워놓고 있죠. 여호와 증인들이 항상 거기서 우두커니 서 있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밤이나 아침이나 참 성실하게도 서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때는 구리역이 또 평소보단 더 분주해요. 멀리서 보니까 정갈하게 옷을 예쁘게 입고 단체복을 곱게 마련한 선남선녀 젊은이들이 분주하게 뭔가를 하고 있어요. 아, 봉사활동인가 보다 하고 제 자세히가 자세히 한번 봤더니 신천지라고 써 있어요.
수많은 이단들이 그 옆을 지나가는 아무 잘못이 없는 그 영혼들을 미혹하고자 이 악, 아귀를 벌리고 그들이 지나가는 가운데에서 입을 벌리고 있는 형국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때도 이 요한의 때와 마찬가지로 마지막 때입니다. 적그리스도가 일어나는 때입니다. 진실이 어느 때인지 거짓이 어느 때인지 분별하기 어렵게 만드는 현실 가운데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개와 늑대의 시간처럼 저 멀리 보이는 저 산 어귀에서 보이는 저 그림자가 개인지 늑대인지 알 수 없는 시간의 때, 내 양떼를 지키는 개인지 내 양떼를 먹기 위해서 다가오는 늑대인지 알 수 없는 때가 바로 지금 오늘의 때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는 우리의 때도 요한의 때와 마찬가지로 마지막 때, 그 마지막 때는 어떤 때입니까? 적그리스도가 일어나는 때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마도 이런 이단들은 그리스도의 재림까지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십구 절에 그들은, 즉 이단자들은 우리에게서 나갔다라고 말합니다. 즉 이 말은 이단자들이 원래 복음을 듣고 교회 안에 있다가 잘못 해석해서 교회를 나갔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아니 애초에 교회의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훼방시키기 위해서 교회 안에 들어왔다가 쫓겨났다는 말, 이 두 가지 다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나간 것은 다 교회에 속하지 않았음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이죠. 즉 그들은 하나님과는 애초에 상관이 없었던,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었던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참 성도라면 회개하고 복음으로 돌아오게 되겠죠. 그러나 그들의 사상을 끝까지 붙들고 교회를 나간다면 그들은 이미 참 성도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실족케 하려는 적그리스도가 각지에서 들고 일어나는 가운데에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야 할까요? 불안에 떨어야 합니까? 내가 지금까지 이뤘던 신앙 가운데에서 나의 신앙의 경주를, 믿음의 경주를 훼방하기 위해서 내가 달리는 길 가운데에 함정을 파놓고 돌부리를 세워놓는 저 이단들을 두려워하면서 우리가 조마조마하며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실제로 여러분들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죠. 담대하게 신앙생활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근거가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요한은 성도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모든 것을 안다라는 것은 everything, 모든 것을 전지하게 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그 그리스도를, 그 성령 하나님을 소유한 자가 바로 성도이기 때문에 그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성도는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있다라고 요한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서 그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는 성령이다 라고 말합니다. 요한이 이것을 교회에 쓰는 것은 그들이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진리를 알기 때문이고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증언하기 위해서 요한이 이 서신을 독자들에게 쓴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계속해서 보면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성부를 드러내놓고, 성부 하나님을 드러내놓고 부인하진 않아요. 성부 하나님 믿어요. 그러나 성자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살펴봤지 않습니까? 성자 예수님을 부인하면 성부 하나님도 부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을 시인하게 되면 성부 하나님도 시인하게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 자는 바로 하나님을 본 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들을 시인하는 자는 성부를 시인하는 것이며 아들을 부인하는 것은 성부를 부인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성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거짓입니다. 우리가 분별해야 할 진리는 무엇입니까? 분명합니다. 우리가 분별해야 할 진리라는 것은, 이 마지막 때 가운데서 분별해야 할 진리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이 없다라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운데에서 우리의 연약한 육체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더러운 육체를 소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원을 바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 가운데서 보았지 않습니까? 우리 심령 가운데서 살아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매번 체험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전부 다 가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만희에게 구원이 있습니까? 제이엠에스에게 구원이 있습니까? 그러나 성도들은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이룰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우리 가운데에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그 진리를 분별하는 눈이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평화의 자녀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마지막 때를 정말로 분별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삼 절 말씀에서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낮이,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상황만 분별하는 것은 이제 막 옹알이를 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인 것이죠. 세상을 평면으로 보는 그런 평면적인 신앙입니다. 어떻게 그런 사람이 지혜롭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 사람이 세상을 분별하는 눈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진리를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눈앞에 보이는 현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숨겨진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아는 지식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진리를 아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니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 무한한 영적인 진리를 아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니요. 너무나도 쉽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쉽다라고 단언할 수 있을까요? 성령이 약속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분명하게 개헌할, 분명하게 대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믿습니다. 우리 평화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소유하고 있는, 세상을 분별하는 눈을 가진 분이라는 분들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바라건대 우리 평화의 모든 성도 여러분, 모두가 어지러운 이 마지막 때 가운데에서 방향 감각을 상실하지 마시고 올곧게 신앙의 경주를 계속하는 분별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